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16장 16절 17절입니다. 신명기 16장 16절 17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의 큰 세 가지 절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사람 모든 남자들은 하나님을 배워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뵙느냐면 이렇게 됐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웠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남자는 하나님께 1년에 3번 큰 절기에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배울 때 어떻게 배우느냐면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뵙습니다. 우리가 좋은 곳에서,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우리가 좋은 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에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가 그 장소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걸어가든 뛰어가든 말을 타고 가든 하나님이 만나고자 하는 그곳에 가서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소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적인 장소에 가면 많은 것을 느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영상으로 더 자세히 볼 수 있고 세밀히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장소에 갔을 때 갖는 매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판문점을 우리가 영상으로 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판문점에 가서 쓰는 순간 우리의 느낌이 다르고 우리에게 오는 체감이 다릅니다. 성지순례도 똑같습니다. 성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갈릴리 호수에 배를 타고 건너가 보고 그리고 예루살렘 골고다 앞에 서 있을 때 느끼는 기분은 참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느끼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장소가 주는 놀라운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예배하지 않고 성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당에서 예배하는 것에 대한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산당에서 예배하는 걸 끊임없이 잘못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산당에서도 예배하는데 그것의 문제점을 이야기하면서 성전 예배로 돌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산당에서 예배하는 건 내가 편한 시간에, 내가 편한데, 내 편한 장소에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는 장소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예배하는 겁니다. 이것이 장소가 가진 상징성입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성전 예배, 교회 안에 있는 예배가 많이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영상으로 집에서 예배 드립니다. 참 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익숙해져서 우리가 편한 방법으로 우리가 예배를 우리의 편리성을 위해서 바꿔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곳에서 함께 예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는 예배의 방식입니다. 속히 무너진 성전 예배가 회복되는 대한민국이 되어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는 장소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예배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성전 예배가 많이 무너져 있는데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귀한 예배당에서 마음껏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성도들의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